어, 제 자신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은 경기도 많았던 만큼 팬들 마음에도 드는 않, 들지 않는 경기가 많았을 테지만 정말 부족한 저를 마지막까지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어, 이제는 선수로서의 삶을 살지 않지만 계속해서 더블유케이비엘에서 어, 여자 농구를 위해 계속 일을 하게 됐으니까요. 팬 여러분도 선수 김보미가 아닌 네, 또 다른 제이의 인생을 사는 김보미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보미 선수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모셔서 함께 또 인사 나누는 시간 갖겠는데요. 먼저 더블유케이비의 우리 정진경 본부장님 모시고 더블유케이비의 기념 황금 열쇠를 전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서로 마주보고 웃어주시고요. 자, 황금 열쇠가 전달되겠습니다. 박수로 함께 축하 보내주십시오. 두 분 함께 기념 촬영 먼저 부탁드릴게요. 밝게 웃으면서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더블유케이비의 정진경 본부장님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삼성생명 우리 김재상 단장님 그리고 임근배 감독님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자리해 주시고요. 네, 수고 많았다는 또 인사 함께 전해주셨습니다. 먼저 십자가 목걸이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임근배 감독님께서 기념액자를 이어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기념액자 전달해 주시고요. 자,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밝게 웃으면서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분 고맙습니다. 이제 자리로 네 분 모시겠고요. 자, 이번에는 김보미 선수 해주셨는데요. 모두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선수, 선수단이 모두 함께 지금 꽃을 들고 김보미 선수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모두 함께. 자, 그리고 우리 블루밍스의 주장인 배윤 선수가 또 기념액자를 준비했네요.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고요. 선수 모두 함께 앞쪽 바라보시고 기념 촬영할 텐데요. 선수 함께 서주십시오. 자, 우리 김보미 선수와 지난 시즌까지 동고동락했던 우리 선수를 모두 함께 앞쪽 바라보시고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밝게 웃으면서 앞쪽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김보미 선수의 은퇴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 박수로 오늘 은퇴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김보미 파이팅! 고맙습니다.